안녕하십니까, 메멘토 모리입니다. 오늘 할 설교 비평은 강대위 목사님, 한새사람교회 담임 목회를 하고 계시고요. 9월 16일 주일 설교를 기반으로 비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자, 맨 처음 얘기하고 싶은 건 이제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강대위 목사님의 이 하드웨어, 이 외모 자체가 굉장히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잘생겼다는 거예요. 호남형이고 설교자로서 굉장히 이득이 되는 하드웨어를 타고났습니다. 여러분, 외모라든지 키라든지 이런 건 유전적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받은 선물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외모, 좋은 어떤 풍채, 호남형 얼굴 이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의 축복으로서 설교자로서 많은 사람보다 좀 앞서가는 그런 뭐라 그럴까요? 이점을 갖고 있다, 강점을 갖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특별히 강대위 목사님의 그 수트, 빨, 대단하고요. 그리고 이 외모, 올백 했을 때, 목회자들 머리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올백을 했을 때 그 어떤 어울리는 얼굴들, 이런 걸 봤을 때 굉장히 부럽다. 하드웨어가 타고났다. 잘생겼다. 이거를 좀 강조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조금만 노력을 하면 설교를 잘한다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내가 이걸 왜 이렇게 강조하느냐? 나는 못 들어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설교에 대한 직접적 비평을 들어갈 겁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사야서의 고난의 종의 본문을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종, 이거 여러분 굉장히 주의 깊게 들으셔야 돼요. 고난의 종에 대한 해석은 신약적인 관점을 가지고 보는 경향이 많아요. 대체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의 종이 이사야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다른 사람들, 심지어 그리스도인이면서 구약을 배우거나 구약을 중점적으로 기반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건 신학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앙이 아니에요. 제가 만나본 몇몇 구약학자들, 교수들을 만나보면 하는 얘기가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이스라엘 공동체를 의인화한 것으로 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실제로 <clears throat> 이스라엘에 있는 유대교 학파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신앙을 지켜오면서 고난을 받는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의 어떤 의인화로서 비춰주는 예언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어느 쪽이든 학적으로는 좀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고 설교적으로도 양쪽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너무 신약적인 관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것이다, 이쪽으로만 해석하는 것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거 외에 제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강대위 목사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서 고난의 종을 끌고 오셨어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집중하는 것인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무언가 깨달아야 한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은 것인지를 정해야 되는데, 목사님은 유대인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예수님을 예언하는 이 본문을 깨닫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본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르게 보는 게 아닌가, 곡해하는 게 아닌가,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바라보지 못하는 게 아닌가, 이걸 반성하자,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깨닫자, 이런 식으로 설교로 이끌고 가시고 싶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 너무나 제가 이 의미를 파악한, 의도를 파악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한 10번 들어도 이해가 안 돼서 한 20번 들었던 것 같아. 무슨 얘기냐? 설교가 맥락이 이어지지가 않아요. 특별히 마무리하는 부분, 첫 번째 시작하는 부분이 너무 길어. 10분 이상 무슨 얘기를 해. 예화를 써. 근데 중점적인 말하고자 하는 설교의 중심 내용과 맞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듣고 있으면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질질 끌고 했던 얘기도 정확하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인지 끝맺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 미완성인 상태로 모든 걸 얘기하다가 설교가 끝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앉아서 듣고 있으면 간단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이 생각밖에 안 들어. 그래서 이러한 설교를 쓰시는 분이 다분히 많습니다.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끝맺음 했는지도 모르고 자기 중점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본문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다다다다다닥 하고 그냥 끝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고치려면 미안하지만 자기가 쓴 설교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가 한 설교를요, 그냥 바로 설교하지 마시고 아내라든지 아니면 자식들에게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 먼저 이야기를 해보시거나 설교 원고를 딴 사람한테 주고 읽어본 뒤에 내가 의도한 바를 알고 있는가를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아니, 나는 설교를 30분 동안 넘게 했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들으면 30분 허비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무리입니다. 하드웨어는 좋은데 소프트웨어가 안 좋은 결과입니다. 예, 참으로 안타깝죠. 그래서 자기의 설교를 좀 다듬으시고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 것인지 좀 당당하고 파토스 있게 얘기하시면 좋은 설교자가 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 강대위 목사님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좋은 목사님 같아요. 만약에 가실 교회를 추천하신다면 이분 목사님 추천해 주시고 사이트 운영하고 계십니다. 유튜브 가서 강대위 목사님 교회 구독과 추천, 좋아요 눌러주시고 설교 한 번씩 들어보신 뒤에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은 뭐 하나죠. 잘생긴 건 부럽다.